광주에는 무등산이 있고 도심을 가로질러 광주천이 흘러갑니다. 광주천은 광주 시민의 허파와도 같은 곳입니다. 광주천의 발원지는 무등산입니다. 그 위치는 제2수원지 위쪽의 서인봉에서 시작합니다. 학운동에서 증심사천과 합류를 하고 지원동에서 지원천과 만납니다. 광주천의 길이는 총 13km로 동구 용현동 18번지에서 시작하여 금강천을 거쳐 영산강으로 흐릅니다. 학동 증심사 입구는 지방 1급천으로서 광주천의 시작을 알리는 곳입니다. 상류 지역인 학동 양림동 부근은 오염이 덜 되고 많은 수생식물과 자연 생태계가 보존되어 있는 곳입니다. 벌, 나비, 메뚜기, 야생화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습니다. 학동 주민들은 이곳 분수대가 아름답다고 자랑합니다. 비온 후에는 무지개를 볼 때도 있습니다. 광주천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공간은 양동 사직공원 부근입니다. 이곳에 어르신들이 많이 모이시는 이유는 사직공원과 근접해 있어서인 듯 싶습니다. 이곳에서 휴식을 취하시는 어른들께 광주천에 관해서 들어보았습니다.
근데 노인당 같은 데서 안 쉬고 왜 여기 와서 쉬세요?
그것도 좋지만 영화 시원한 좋은 게 와서 공기만 좋은 시원한 바람 거근 데 가면 평상 에어컨에 선풍기 좋으니까.
예. 아, 여기가 시원하니까. 예, 자연 바람이 좋다, 이 말이에요.
하류 지역인 양동 복개 부근 풍경과 사람들입니다. 이곳은 광주천에서 가장 오염이 심한 곳입니다. 그러나 이곳에서도 사람들은 만날 수 있었습니다. 달리는 사람, 휴식을 취하는 사람, 자전거를 타는 사람 등의 모습을 보면서 광주천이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.
광주천이 맑고 깨끗함을 되찾을 때 광주의 자랑거리도 늘어납니다. 광주 시민과 호흡하는 광주천, 살아가는 데 도움을 주는 광주천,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광주천을 꿈꾸어봅니다.